안녕하세요. 지금 녹화하다가 끊겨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잠깐 취소를 하고 다시 녹화를 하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사냥을 하면서 이제 잡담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틀 동안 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. 뭐 큰일은 아닌데 이제 보일러 때문에 집주인이 찾아왔어요. 집주인 보일러 뭐 고칠 거 있다고, 또 겨울에 동파 방지하려고 뭐 해야 된다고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어제 작업을 하고, 이게 미리 약속을 주고 와야 되는데 미리 약속을 안 주고 그냥 뜬금없이 찾아와가지고 다음부터는 미리 연락을 달라 얘기를 하고 이제 처리를 했죠. 처리를 하고, 근데 이제 담배 피는 거 가지고 또 얘기가 나오길래 내가 그 앞에서 피지를 않는데 왜 또 담배 얘기가 나오냐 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조치를 했어요. 그 아이가 옆집에다 얘기를 했어요. 아, 왜 자꾸 그거 갖다 얘기를 하냐. 나는 거기서 피지도 않는데 내가 뭐 나가서 피는 것까지 지금 뭐라고 하는 거냐. 지나가다 나는 냄새까지 뭐라고 하는 거냐 라고 따지려고 얘기를 했는데, 알고 보니까 옆집에 이제 자기 언니가 뭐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자기네 집에서 몇 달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있던 언니가 집주인한테 얘기를 한 것 같다. 자기 몸이 안 좋다고 담배 냄새 때문에 좀 불편하다 얘기를 한 것 같다. 근데 나는 이제 근 한 달 동안은 언니가 없었고 내가 얘기한 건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알겠다 하고서 이제 넘어갔죠. 뭐라 그래요 거기서. 그래가지고 어떻게 오해는 잘 풀었어요. 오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옆집 사람하고 얘기를 해서 그 앞에서 피는 거는 따로 지적을, 그러니까 비 올 때는 내가 안 하겠다, 안 피겠다고 해서 비 올 때만 거기서만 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뭐 어떻게 잘 해결 받고, <clears throat> 비 안 올 때는 뭐지? 엘리트 몬스터 어딨지? 엘보가 나왔는데 엘몬이 없네. 아씨, 썩을 엘보 때문에 씨.
그래가지고 이제 비 올 때는 그 앞에서 피고 집 앞에서 피고 비 안 올 때는 멀리 나가서 피는 걸로 합의를 봤어요. 어떻게 보면 잘 해결이 난 거죠. 잘 해결이 나서 일단은 대강 좋게 됐고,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? 카페를 갔어요. 아는 동생이 이제 쿠폰 보내준 게 있어가지고 공부하러 카페를 갔는데 아주 개떡 같은 일이 생겼죠. 화장실을 이제 큰 볼일을 보러 화장실을 갔는데 휴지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떡해요. 가지러 갔죠. 아니, 가지러 갈 순 없으니까 전화를 했죠, 카운터에다가. 근데 어라, 여자 직원이 받네? 창피하잖아요. 창피하기도 하고, 근데 어떻게 안 부를 순 없으니까, 그냥 됐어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얘기를 하고서 이제 휴지를 받긴 받았는데, 나는 솔직히 거기 남자 알바가 있길래 남자 알바한테 이제 말해서 전해줘라 이렇게 하길 줄 알았는데 여직원이 굳이 화장실에 문 두드리고 들어와가지고 휴지를 주더라고요, 위로. 아, 진짜 개쪽을 당했어요, 완전히. 그래갖고 창피하니까 이제 공부를 마저 하다가 사람 제일 많은 시간에 얼굴 안 보이고 튀자. 사람들 이제 주문하려고 줄 서 있을 때 슬쩍 튀자 해가지고 튀어서 지금 왔죠. 아주 개쪽을 그냥 제대로 겪었어요, 오늘. 이제 제가 또 다이어트 겸 운동도 하고 하기 시작을 했는데, 그렇다고 먹는 걸 안 먹진 않아요. 운동을 하면서 먹긴 먹는데 이제 먹는 양을 좀 줄이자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따가 집에 갈 때 밥그릇을 하나 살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이름 뭐라고 하지 그거를? 그 식당에서 가면 쓰는 그 공기밥 그릇 있잖아요. 찌끄만한 거. 그 사이즈에 담아서 먹으려고 그런 거 하나 사려고요.
그런 거를 하나 사면은 그래도 내가 밥 먹는 양은 좀 줄지 않을까 싶어서. 제가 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아, 우리 집에 밥도둑 있다고. 뒤돌면 밥이 사라져 있다고. 밥을 밥 먹을 때만 되면 밥이 없어가지고 밥을 새로 해야 되니까. 분명히 내가 반찬을 다 준비하고서는 아, 이제 밥 퍼야지 하고 밥을 풀려는데 밥이 없는 거예요. 골 때리죠. 그래가지고 아, 진짜 밥도둑 있다. <laughs> 뒤돌면 밥이 없다 이래가지고 아, 내가 이제 밥을 많이 먹는구나 싶었죠. 저는 이제 밥을 할 때 밥통에 거의 꽉 채울 정도로 밥을 많이 해요. 근데 한 끼에 밥통에 한 3분의 1? 많으면 2분의 1? 그 이상도 먹어요. 그러다 보니까 밥 먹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밥을 그만큼 먹어야 뭔가 밥을 먹었다 이런 느낌이 드니까 그렇게 먹는데 밥이 너무 부족해요. 그래가지고 밥 먹는 양을 줄이려고 밥그릇을 바꾸려고요. 하여튼 일단은 제가 지금 다른 거 녹화를 해야 돼가지고 아, 젠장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이따가 제가 다시 사냥할 때 그때 이제 다시 촬영을 켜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사원이었고요. 오늘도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